자, 예. 타임매치 준결승전. 예, 박정환 선수와 퉁멍청입니다, 여러분. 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오랜만에 타임매치 출전했는데 요즘 박정환 선수가 완전 날이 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요즘 제일 안 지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박정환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 와, 잡으러 왔네. 한 칸 뛰니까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laughs> 아니 지금 박정환 선수가 여기도 다 잡았다는 얘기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이걸 잡을 수 있나? 보면서도 믿어지진 않는데. 이거는 일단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일단 뭔가 느낌은 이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강하게 줄 수가 있을까요? 어우, 옆구리를 붙였다. 그게 더 급소자리란 얘기입니다. 예, 이거는 여기를 뚫으면은 옆으로 끊어가지고 옥집 만들겠다는 얘기인데 죽었다는 얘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살면은 뭐 박정환 선수가 이길 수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분위기는. 저렇게까지 올인을 했는데. 예, 거기를 집어. 이거는 뭐냐면 이쪽을 뭔가 밖에 만들면요. 여기를 막으면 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느는 거는 정수가 아닌가? 아이고, 애매하네.
두 번 남았습니다.
기분 같아서는 석점을 잡아먹고 싶은데 석점 먹으면 단수 치는 게 선수니까 아니고, 옆으로 늘면은 일단 여길 또 찔러서 끊게 만들고 잇는 게 선수니까 이거 은근히 여기 빈삼각이 까다롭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석점 잡아야 되죠. 잡는 게 정수인 것 같아요. 지금. 냉정하게. 일단 단수 치는 게 좀 아프긴 한데 단수 치면은 따내는 게 아니고 치받겠다는 얘기겠죠? 지금 두는 걸로 봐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면 치받고, 근데 여길 막았을 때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일단 아무튼 다 잡으러 갔습니다. 올인입니다. 막았다. 그러니까 거기가 문제인데, 근데 지금 박정환 입장에서는 올인을 했기 때문에 치중을 갔기 때문에 여기를 안 밀 수가 없는데요. 이거 안 밀고는 잡는 그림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나온다고 봐야죠. 여기는 근데 잘 안 죽을 것 같다. 젖혔어요. 이거는 패를 하겠다는 얘기네요. 이게 석점을 요석을 잡았기 때문에 예, 막으면 끊어서 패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패감은 여기가 엄청 많으니까 예, 우하기 쪽에 패감 쓰겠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건 패로라도 잡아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마지막입니다.
일리가 있네.
예, 박정환 선수가 패로 지금 두는 게 일단 정수같이 보이네요. 일단 요 패를 지더라도 이쪽에서 박살을 내면 집으로는 안 불리하다는 얘기고, 대신에 아까 전에 여기를 백이 악수를 둬가지고 석점 요석을 잡혀줬기 때문에 예, 박정환 선수는 그 자체가 일단 잘 됐다고 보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막았다. 패하겠죠. 이걸 먼저 미리 팻감을 만드나? 여기 젖혀서? 여기 먼저 젖혀서 팻감 만드는 것도 일리가 있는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이거 하나, 이거 젖혀놓는 거는 악수가 아닌데 전혀. 끊었네 그냥. 막 팻감을 만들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네. 오히려 박정환이 패를 걸었어요. <laughs> 진짜 믿어지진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거기 패를 건 건. 퉁멍청이 패를 건 게 아니고 박정환이 패를 걸었어요. 예, 젖히는, 이게 벼치는 거죠 무조건. 여기 팻감 없으면 절대 둘 수 없는 수인데 이 팻감이 있으니까 여기 젖히는 것도 있고요. 여기 호구 치는 것도 있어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가지 다 있어요. 예, 그렇죠. 거기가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두고 싶었던 장면이죠. 그 일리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흐름 자체가 이제 거기 근데 그거 안 받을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예, 상변을 다 먹어도 우변이 어우 따냈네. 상변 안 받은 팻감이 없다는 얘기네요 완전히. 야, 이렇게 되면은 여기 단수 쳐가지고 이제 이쪽은 완전히 박살나는 거고 대신에 상변은 다 넘어가면서 이게 다 빵빵 따냈기 때문에 집으로 크긴 한데 일단 여기 우변은 작살났어요.
하나,
박정환 선수도 이 정도면은 할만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었다. 그것도 살리냐? 있겠죠? 예, 호구 쳤다. 호구 쳤다. 귀를 살아야 된다는 얘긴데 귀를 살면 여기가 대책이 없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퉁멍청이 약간 곤란한 거 아닌가요? 예, 바꿔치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막습니다 무조건. 막으면 이걸 화점을 끄는 다음에 쪼이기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쪼이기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여기 이 선을 갖다 붙이겠다는 얘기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이 선. 이 선 갖다 붙이는 수밖에 없네 일단. 예, 고기를 갖다 붙인다. 지금 쪼여 붙이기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사석작전이 기가 막히게 되면은 박정환 선수가 뭐 나쁜 거니까. 졌다. 지금 박정환은 지금 사석작전 안 된다는 얘기고요.
쪼여지느냐 마느냐입니다. 완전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정환 선수는 안 쪼여진다는 얘긴데. 있고. 자, 이게 쪼여지느냐 마느냐로 그냥 끝나겠습니다. 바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야, 그걸로 쪼여져? 여기 치중 가면 어떡하려고 그러지? 이거 급소 두면 어떻게 되는 거죠? 급소 가면은 쪼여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백이 완전 거덜 아니에요? 이거는 뭐 양곤마 딱 걸렸는데 넉 점 죽으면은 밑에도 넉 점 죽기 때문에 다 죽으면은 적겠죠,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정환 선수가 지금 예, 급소를 때렸는데 좋아 보입니다. 어? 살렸네? 여기 차렷하면 어떡합니까? 빈삼각으로. 아, 여기 앞에 딱 차렷하면은 완전 양곤만데요? 예, 차렷.
하나, 둘, 셋, 넷.
자, 차렷했다. 지금 딱 급소죠. 타이밍, 단수 먼저 치고. 아, 이건 또 좋았네. 백이 또, 퉁멍청이 또 여기를 또 할 수가 없었나, 기회가? 야, 요거, 여기를 못 두니까 집 모양이 딱 없어지는데, 아, 이건 이렇게 되면 바꿔치기인데, 이거는 뭐 여기 빵따내만 하면 너무 잘 됐어요.
하나,
그냥 시원하게 빵따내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빵따내만 하면 그냥 날일자.
하나,
여기 다 잡았는데요. 예, 우변을 갖다가 싹쓸이를 했는데요, 완전히. 이 정도면은 상변에서 패해가지고 대가루는 충분히 다 얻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제가 볼 때. 위로 쳤다. 이건 느는 것도 가능하고요. 예, 여기 밀어서 지금 박정환 선수는 잘 됐다고 보는 것 같아요. 예. 여기 미는 것도 좋죠. 예, 오히려 지금 퉁멍청 선수가 예, 승부수입니다. 예, 이거 지금 이거는 대악수인데 지금 뭐 악수구 뭐고 없어요. 예, 지금 이거는 제가 볼 때 이어서 버틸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자, 지금 예, 당연히 있겠죠. 있고 예, 밀어붙인다는 얘기. 이거 그냥 가만히 이으면 있는 것 자체가 선수예요. 이으면 요 건너붙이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그냥 가만히 이을 것 같습니다. 이으면 건너붙이는 게 무조건 선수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호구를 굳이 칠 이유, 예, 그냥 있는 게 선수예요. 예, 빠져야 된다. 뭐 여기 한 방 급소 때리면은 죽은 거 아닌가? 백이? 오히려 여기 젖혀서 지금 죽는 거 아니에요? 이거 급소 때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죠? 박정환 선수가 급소 때리면 어떡해? 한 방 왔어. 여기, 여기. 바로 여기야. 아, 더 크게. 급소를 때릴 필요 자체가 없다는 거죠. 예. 급소 뭐하러 때려? 다 잡으러 가면 되는 거지.
좋았다. 예, 이거는 뭐 너무 죽어있을 것 같다. 여기 들여다보는 것도 선수고, 예, 들여다보면 절대 선수인데. 차렷하고, 예, 차렷하고 여기 받을 때 들여다보면은 거의 뭐 가시는 분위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렷이 정수죠? 입구자가 정수인가? 1000원에 두는 게 정수인가요?
마지막입니다.
요 차렷 아니면 요건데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박정환 선수가 깔끔하게 끝내려고 시간 한번 썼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려워서 한번 쓴 게 아니고 그냥 깔끔하게 처리하려고. 아, 뒤로 <laughs> 더 안전하게. 요쪽이 뭔가 좀 찝찝했다고 보는 거예요. 이게 이쪽으로 연결이 안 된다고 보는 거네. 완전. 뒤로 백도를 해도 지금 끊겨 있다.
하나, 둘, 셋,
그거는 여기 들여다보는 게 선수라서 말짱 꽝인 것 같아. 야, 그냥 이걸 두네. 안전하게. 찝은 다음에 끼우게. 예, 지금 여기 요쪽만 끊겨도 지금 졌다고 보고 이걸 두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심지어 이건 여기 날일자 둘 거고. 예, 안 잡아도 이겼다는 얘기예요. 예, 날일자 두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뭐 양쪽을 다 양수겸정해야 되니까 날일자가 제일 좋죠. 날일자가 제일 좋죠. 예, 나와서 끊는 수가 없으니까. 어차피 여기를 흑이 찝고 끊으면 요 한 점 잡으면 살아있는 거니까 요 흑대만은 아무 관계가 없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 그거는 여기 뛰면은 이게 여기 연결이 백이 될 수가 없는데? 각이 안 나오는데 각이? 예, 전혀 각이 안 나옵니다. 제가 볼 때. 이거 막으면 아, 요걸로 어떻게든 끊어보시겠다? 저 치면 어떻게 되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뭔가 말도 안 되는 쌩 억지 같긴 한데 저 치면 어떡하죠? 여기 뒤로? 이걸로 나와서 끊는 거는 안 된다는 얘기죠. 흑이 수가 너무 많아요. 이게 뭐 여기가 뻥 뚫려 있는데 뭐 갇혀 있는 게 아닌데 이게 나와서 끊는 거밖에 없는데 나와서 끊으면 여기 한 점 잡았을 때 백이 수가 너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거는 뭐 지금은 이제 와서는 다 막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겠죠? 예, 설마. 예, 마지막 수상전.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고. 끊으면 여길 끼워요. 아니 근데 백이 수가 너무 없어요. 예, 끼우면 되는 것 같은데? 백이 지금 다 합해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밖에 없는데 자체로 지금 흑이 다섯 수에다가 수가 더 늘 거 아니에요.
하나,
예, 끼우면은 수상전으로 무조건 죽은 것 같은데요, 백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두면 이렇게 뛰면은 수가 늘잖아. 흑이 자체로 수가 말라 있는 게 아니고 뛰면은 수가 뭐 많이 느는 것 같아. 지금 백은 다섯 수가 지금 고정되어 있고요. 예, 수상전이 지금 될 수가 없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건 뭐야? 이건 자충인 거 아닌가? 막으면 수가, 아 여기 뭐 치받아도, 예, 찝어도 되고 뭐 자충 둔 것 같은데? 이으면은 여기 이어서, 예, 한 수도 안 늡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여기 이으면은 요쪽은 젖혀도 늘면은 수가 안 느는데요, 전혀. 예, 이 젖히면 늘어서 수가 안 늘어요. 이 정도면 예, 아이 풍형 이제 던져도 될 것 같은데.
하나.
풍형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게 몇 수야? 아, 던졌죠? 예, 지금 안 돼요. 예, 수상전이 안 돼. 백이 수가 몇 수 없어요. 야, 박정환 선수가 상변에서 일선저 쳐가지고 패를 한 다음에 우변을 박살내가지고 끝내버리고 중앙에서는 정말 완벽한 수읽기로, 예, 끝장을 내버렸습니다. 박정환이 역시 잘 두긴 잘 둬. 야, 진짜. 예, 타임매치 결승전 올라가는 박정환입니다. 예.